아멘. 네, 그렇죠. 늘 말씀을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다니엘 마음을 정한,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정했던 다니엘과 친구들의 모습을 잘 보여주고 계십니다. 다니엘은 유다에서부터 바벨론까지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죠. 유다에서 바벨론까지가 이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그 여정이 약 팔백 킬로미터나 되는 엄청난 거리였다고 해요. 그러니까 유다에서 바벨론까지 뭐 금세 아주 뭐 가까운 길을 갔던 게 아니고 여러분 팔백 킬로미터, 그 당시 팔백 킬로미터라면 굉장히 먼 거리죠. 지금 서울 부산을 거의 왕복하는 거리 정도 되는 굉장히 먼 거리인데 팔백 킬로미터를 포로로서 바벨론까지 가게 된 그런 이미 그때부터 큰 어려움을 겪었던 다니엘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오늘 다니엘은 팔 절 말씀해 보니까 왕이 내린 음식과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겠다고 마음을 먹었다 먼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내가 왕이 주는, 바벨론의 왕이 주는 포도주와 음식들을 내가 먹지 않으므로 내 마음을, 뜻을 지킬 것이다 라는 그런 고백을 하면서 기준을 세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다니엘이 왕이 주는 음식을 거절했을까? 크게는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이 바벨론의 왕이 주는 음식을 다니엘이 거절한 이유는 그 바벨론 왕이 주는 음식 가운데는 율법에서 허락하지 않은 음식들이 들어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율법에서 허락하지 않은 음식 가운데는 뭐 비늘이 없는 생선 음식 이런 것들이 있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아주 좋아하는 돼지고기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은 이제 굽이 갈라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돼지고기는 그 당시 율법에 의해서는 먹어서는 안 되는 그런 부정한 음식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대부분의 많은 고기들, 육류들은 우상에게 제물로 바쳐지고, 사도 바울 때도 그랬죠. 우상에게 제물로 바쳐진 뒤에 시장에 나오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제 먼저 그 우상에게 제물을 바치는 의식을 하고 그 뒤에 나오는 것들이 많았기 때문에 다니엘은 이 음식들이 하나님 앞에서 올려드리는 음식이라기보다 우상을 먼저 예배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그리고 율법에서 정하지 않은, 율법에서 부정하다고 말한 그러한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먼저는 다니엘이 음식을 먹지 않기로 정했다라는 것을 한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고, 또 하나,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왕이 내려주는 음식을 받는다는 것, 왕이 내려주는 음식을 먹는다는 것, 이건 어떻게 보면 포로로서, 포로로서는 바벨론 문화에 동화되길 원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영광스러운 거죠. 좋은 거죠. 아, 왕이 나를 챙겨주는구나. 왕이 나를 돌보아주는구나. 그런데 이게 어떻게 변할 수 있을까요? 바벨론 왕의 호의를 이제 점점 받아들이면서 바벨론 왕에게 굉장히 의지하게 되는 모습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나의 공급자, 나의 필요를 채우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바벨론의 왕이다라는 마음을 갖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다니엘의 그 이름, 다니엘과 그 친구들의 그 이름을 바벨론에서 바꿔버리잖아요. 원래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름, 하나님을 드러내는 이름이었다면 이제는 바벨론의 신들을 의지하는 이름, 바벨론의 신들을 찬양하는 이름으로 바꿔버린 것처럼 왕이 내려주는 음식을 먹으면서 그 음식에 의지하다 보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그 정체성이 변하여 사람을 의지하는, 바벨론 왕을 의지하는 모습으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다니엘이 자신을 더럽히는 음식을 먹지 않겠다. 나는 구별될 것이다. 라는 마음을 가졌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포로로 잡혀온 그 젊은이들을 교육하는 환관장에게 자신을 더럽히지 않도록 해달라고 간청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이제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은 다니엘이 환관장에게서 호의와 동정을 받도록 해주셨다. 사실 이런 부탁은 감히 할 수 없는 부탁이죠. 감히 포로로 잡혀온 그냥 수많은 어떤 그 포로들 중에 물론 자신들이 교육시키고 써먹으려고 데려왔지만 뭐 워낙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다니엘을 대체할 수 있는 인력들은 얼마든지 존재해요. 그래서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쩔쩔맬 필요도 없고 그 포로에게 자신을 낮추거나 뭐 은혜를 베풀 필요도 사실 없습니다. 그런데 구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다니엘이 환관장으로 하여금 호의와 동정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셨어요. 그래서 다니엘은 이 이야기를 환관장에게 담대하게 말하게 되죠. 우리가 이 모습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들은 뭐냐면, 우리가 마음을 정하고 뜻을 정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마음을 정하고 뜻을 정할 때 다니엘의 모습은 뭐였어요? 그 질서를 무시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질서를 무시하지 않고 자신이 먼저 이 상황들을 설명하고 말해야 될 환관장에게 자기가 이 상황을 설명을 해요. 내가 음식을, 이 왕이 주는 음식을 먹지 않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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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을 정한 것이 있다라고 그렇게 질서 있게 말을 합니다. 어, 환관장이 이 말을 듣고 분노하거나 다니엘을 벌하지 않고, 이 음식을 주신 분은 나의 상전이신 임금님이신데 네가 이것을 먹지 않고 너희 얼굴빛이 상하면 내가 임금님께 목숨을 잃게 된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환관장 입장에서는 되게 사소한 일이죠. 음식을 안 먹고 얼굴빛이 변하고 이런 것들을. 근데 내 목숨이 위태로울 수 있기 때문에 어, 내가 그것을 좀 허락하지 않을 것이다. 그냥 약간 길이 막힌 것처럼 보여요. 근데 이때 십일 절에 다니엘은 감독관에게로 갔다. 다니엘은 또 이제 환관장에 먼저 이야기하고 또 그 일이 막히자 환관장 아래에 있는 감독관, 그러니까 좀 더 자신의 삶에 밀접하게 관련 있는 감독관을 찾아가서 자신들을 감독하는 감독관에게 열흘 동안만 그럼 실험, 어, 시험해봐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우리를 열흘 동안 우선적으로 시험을 해보십시오. 그렇게 말을 하죠. 그러니까 이 모습을 보면서 어떤 걸 느낄 수 있냐면, 우리가 어떤 뜻을 정하고 마음을 정했을 때 단번에 내가 생각한 대로 답을 얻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도 있어요. 그런데 계속 설득하고 기간을 정해두고 기회를 얻고자 하는 다니엘의 모습, 하나님 주신 지혜죠. 다니엘은 에이, 그럼 안 되니까 왕이 주는 음식을 먹어야겠다. 그렇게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계속 내가 하나님 앞에 뜻을 세운 것을 어떻게 지켜나갈 수 있을까 지혜롭게 협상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과정 가운데 십칠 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다니엘과 또 다니엘의 친구들에게 모든 지식과 지혜를 아주 능통하게 하시는 내용이 말씀에 등장하게 되고, 또 다니엘에게는 어떤 능력까지 주셨어요? 온갖 환상과 꿈을 해석하는 능력까지 하나님께서 주시게 됩니다.
그리고 십팔 절 왕이 정해놓은 삼 년 동안의 교육이 끝나는 날 환관장은 교육받은 젊은이들을 모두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려갔다. 이 팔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 바벨론까지 가서 거기에서 새로운 바벨론에서 쓰는 아람어나 바벨론의 말을 배우고 문화를 배우고 그들의 삶에 적응해야 되고 이런 힘들고 어려운 연단의 시간이 언젠가는 끝이 있다는 거죠. 끝이 있다는 거예요. 삼 년이란 기간이 끝났어요. 그리고 그 뒤에 드러나야 할 그간의 시간을 어떻게 견디고 보냈느냐를 성과를 나타내야 될 때가 오게 된 것이죠. 그리고 다니엘과 다니엘의 친구들은 탁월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탁월함으로 왕 앞에 보여주게 되었고, 왕은 그 나라의 어떠한 그런 마술사나 박수나 무당들이나 술객들보다 이 다니엘과 다니엘의 친구들을 더 의지하게 됐다. 그들이 이들보다 열 배는 더 뛰어난 자인 것을 알게 됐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다니엘은 미리 내가 어떻게 할지 기준을 세워놓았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 상황이 닥쳐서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가 아니라 내가 신앙의 영역에 있어서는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은 분명하게 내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아니 이것만은 하나님 앞에 지킬 것이다. 그 여러분 각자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을 놓치지 않고 여러분 기준을 미리 세워놔야 돼요. 미리 세워놔야 상황이 닥쳤을 때 미리 세워놓은 기준대로 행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무슨 위기 대응 매뉴얼이니 매뉴얼이 없어서 그랬다니 이런 이야기들 요새 많이 들으시잖아요. 기준을 미리 정해놔야 돼요. 이런 상황이 오면 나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이렇게 결정할 거야. 이렇게 선택할 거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 부분을 분명히 붙잡으세요. 나에게 신앙을 타협하라고 말하는 상황이 온다면 나는 타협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지키는 쪽으로 결정할 거야 라고 미리 기준을 정해 놓을 때 우리가 어떤 위기의 순간이 찾아와도 그 기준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오늘 그렇게 세상 속에 살고 있지만 세상에 동화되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해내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은혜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다니엘은 왕이 내린 음식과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기 위해 마음과 뜻을 미리 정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정한 뜻을 자신의 리더에게 찾아가서 말하고, 한 번의 뜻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타협하고 세상에 동화된 것이 아니라 끝까지 자기를 지키면서 하나님 협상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 바꾸는 그러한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함께 기도하는 우리의 삶에도 세상과 완전히 동화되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과 구별되어지며 세상 속에서 동화되어서 사라져버리는 존재들이 아니라 그곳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당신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영광과 찬송을 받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도 승리하시고 정한 시간까지 또 계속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주시고 호흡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